1963년 1월 14일생으로 전라남도 나주시에서 태어난 박선원은 영산포 상업고등학교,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다. 대학 재학 중 삼민투 위원장으로 활동하며 서울 미국문화원 점거농성 사건을 주도했다. 1987년 6월 항쟁과 노동자 대투쟁을 계기로 민주화가 진전되자 국제정치를 공부하기 위해 영국으로 유학을 다녀왔다. 서훈 당시 국정원 3차장 등과 함께 2007년 남북정상회담을 물밑에서 추진했다. 2012년 민주통합당에 입당하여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고자 하였다. 2018년 서훈 국가정보원장 외교안보특별보좌관을 역임했으며 2020년에는 차관급인 국가정보원 기획조정실장으로 임명됐고 2021년 11월에는 국가정보원 제1차장으로 임명됐으며 2023년 12월 27일 더불어민주당의 4호 영입인재로 공개된 박선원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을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최종 후보로 공천되었다. 2024년 7월 27일 토론에서 계엄을 예고했으며 진짜로 계엄이 이루어지자 우리는 옆구리에 대검이 찔릴 각오를 하고 목숨 걸고 온 사람들이에요 라며 총알이 날아오면 총알 맞을 각오하고 죽어도 국회 본회의장에서 죽겠다고 한 사람들입니다 라는 말을 남기며 자랑스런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 자리